Look at the way I managed to stack it up. MJ.
안녕하세요. 배움제 도둑질 랩핑 경력 20년 정품 제품만을 사용하는 택랩입니다. 오늘 시공돼 있는 차량은 CLS 400D 차량이시고요. 이 차량은 저희가 정말 오랜만에 거의 한 15일, 20일 만에 3M 제품으로 시공하는 차량이 들어오셨어요. 저희가 그래서 지금 뭐 다른 차들이 좀 많아서 3M을 처음부터 작업하는 과정들은 좀 이렇게 담지를 않았고요. 지금은 다 완성이 돼 있는 상태세요. 저희가 지금 얘네들 좀 몇 가지 보여드릴 게 있는데, 예전에 외국에서도 막 3M 대 뭐 택랩, 뭐 3M 대 뭐 어디 뭐 3M 대 그런 얘기가 나와서 저희도 이 제품들에 대해서 비교 좀 해드리려고. 우선 뭐 택랩이나 똑같이 3M도 뭐 에이버리도 똑같이 탈부착이 이루어진 상태에서 작업은 지금 잘 다 돼 있는 상태시고요. 요거는 미드나잇 블루라는 제품이세요. 3M의 1080이 아닌 2080 바뀌셨죠. 예, 2080으로 바뀌셨는데 이게 좀 이게 이 2080으로 좀 바뀌면서 좀 저희가 이제 얘기해서 좀 말씀드릴 것도 좀 있는데, 잠시만. 저희가 지금 한쪽에는, 여기 한쪽에는 예, 택랩 제품 좀 붙여놨습니다. 붙여놨어요. 네. 이 3M 제품, 저희가 오랜만에 작업하니까 사실상 좀 막, 좀 되게 좀 편하게 하긴 했어요. 꼭 쉬는 것 같아요. 쉬는 거. 예. 작업이 좀 많이 쉽습니다요. 예. 예, 저희가 작업성이, 사실 택랩 거보다 많이 쉬워요. 예, 많이 쉬워서 오랜만에 작업했는데 좀 되게 좀 쉽게 빨리 끝난 편이시고요. 뭐, 그 다음에 에이버리가 좀 더 쉽죠. 작업성이요. 예. 근데, 우선 이제, 우선은 오늘은 택랩하고 에이버리, 3M 2080에 대해서 좀 비교 분석 좀 해드릴게요. 이 차량은 한 1년 전에, 1년이 좀 안 된 것 같고, 1년 정도 된 것 같아요. 근데, 에이버리 슈프림의 블랙 유광으로 작업이 돼 있었어요. 예, 1년 정도밖에 안 돼서 그런지 아주 깨끗하게, 예, 제거되셨어요. 제거되셨고, 근데 이 지금 계속해서 보시면은, 이 에이버리나 뭐 3M으로 작업한 차량들이 1년을 거의 못 넘기고 다시 갈아엎거나 필름을 제거하거나 그래요. 지금 저희 <clears throat> 차량 한 차량 또 들어와 있는 차량인데, 요건 오전에 요거는 에이버리 블랙 유광으로 요것도 마찬가지로 한 11개월 정도 됐거든요. 그래서 제거하러 오늘 아침 9시 반에 들어오셔가지고 저희가 <clears throat> 요거 다 지금 제거를 했어요. 마찬가지로 필름 아주 깨끗하게 제거됐고요. 뭐 1년도 안 됐는데 뭐 필름이 제대로 제거가 안 된다. 그럼 아주 정품이라는 이름이, 예, 아까우신 거죠. 예, 예, 정품이라는 이름이 있으신데 그래도 이 1년도 안 된 차량이 뭐 점착이 남는다거나 그러면 큰일 나시겠죠. 그래서 사실 정품을 쓰는 겁니다요. 정품이 어느 정도의 이제 데이터 시트를 다 갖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이제 그 기간 내에서는 사실상 큰 문제가 발생되기는 어렵거든요. 뭐 아무래도 기업이 만들어내는 거다 보니까. 예. 예. 어쨌든 요 지금 시공한 차량은 블랙 유광으로 돼 있는 거 제거하고 미드나잇 블루, 3M의 2080의 미드나잇 블루로 시공된 거. 제품 코드 번호는 GP27이에요. 예, 3M에서 GP27이라는 2080 <clears throat> GP27이라는 코드 명이고요. 계속 누누이 말씀드리는데 요 사장님 차량도 청주에서 오신 거기 때문에 탁송으로 보내셨어요. 탁송으로요. 만약에 직접 오셨다고 하시면은 사실상 안 하시, 3M으로 가시지는 않으셨을 거예요. 근데 그러니까 계속 저희가 3M 이 택랩 쪽으로 많이 하다 보니까 3M을 작업하면서 정품임에도 불구하고 불편해요, 되게. 아, 이게 뭐지? 이제 완전히 이제 필름 자체가 좀 곰보가 너무 많아요. 곰보가. 저희가 이제 또 카메라 자세히 대고 이 카메라에서 안 나오는 건 샘플 칩을 아주 가까이 대가지고 또 확인시켜 드릴 건데, 그러니까 이 orange peel이라고 했는데 사실 지금 이 GLE 차량도 보니까 저희가 이제 필름 뜯으니까 아, <clears throat> 수입차도 요즘에 다 수성 페인트로 알고 있는데 새 차임에도 이 차량도 이제 차 출고하자마자 그 에이버리 슈프림의 블랙 유광으로 작업했던 건데 새 차임에도 불구하고 이 도장이 orange peel이 저희 눈에 보이더라고요. 아마 근데 좀 보시면 일반인 눈에도 저 도장은 뭐 그렇게 보이시더라고. 아직까지 그렇게 도장이 완전하게 그 필을 잡지는 못하나 봐요. 근데 어쨌든 간에 이제 거기다가 이제 이 차량도 마찬가지 orange peel이 있는데다가 orange peel이 있는 또 필름을 하게 되니까 요거 이제 자세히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저희가 어느 정도인지.
사실상 이 사진상에는 이 오렌지 필이나 그런 게 잘 보이진 않으실 거예요. 그런데 지금 보면은 진한 녹색 필름은 Teckwrap을 붙여 놓은 거거든요. 근데 쟤도 3M 위에다가 올려놓으니까 오렌지 필이 좀 올라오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더군다나 뭐 도장에 오렌지 필일지 필름에 오렌지 필일지, 이게 뭐 사실 작업하면서 작업은 정말 쉬운데, 작업은 정말 너무 쉬운데, 너무 좀 그게 심해서 좀 이제 손님이 차를 받거나 그래서 좀 가까이서 보시거나 그러면은 좀 실망감 있으실 거예요. 네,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지금 이 저기 창문 쪽 보이실 거예요. 창문 쪽 보이실 건데 저런 걸 다 오렌지 필이라고 하시거든요. 오렌지 필이라고 근데 이게 이 사진상 이렇게 보면 몰라요. 예, 정말 안 나오더라고 잘. 근데 창문 쪽 보시면 그렇고 좀 이제 아주 가까이, 아주 아주 가까이 되니까 그게 보이더라고요. 근데 실제적으로 이 사람 육안으로 보시잖아요. 이거보다 두세 배 더 심해요. 근데 제가 그런 생각을 들어요. 내가 어떻게 이렇게, 3M이 진짜 이 정도까지였나? 사실 전에는 이런 생각 안 해봤어요. 저는 안 해봤어요. 뭐, 에이, 그래, 3M인데, 아이, 3M인데, 아이, 3M인데. 근데 요즘에 그 몇 년 전서부터 너무 이런 게 보이니까, 사실 이거 손님 직접 와서 찾아가시면 만족도는 거의 없으실 거예요. 지금 그 제거비하고, 예, 할인가 적용해서 200만 원 후반대를 지금 내시고 하시는 건데, 이건 좀 되게 아닌 것 같아요. 예, 또 이제, 예, 지금 아마 보이실 거예요. 예, 지금 이거 혹시라도 보시는 분들이 있으면은 창문이 아니에요. 이거 창문이 아니잖아요. 이건 창문이 아니라 창문에 이거는 뭐라고 해야 되네. 이게 뭐 이제 미세먼지도 아니고, 예, 아주 좀 심각한 상태예요. 이거는 지금 이거 사람 육안으로 보면 진짜 택랩 거 보시고 이거 보시면 아주 깜짝 놀라실 거예요. 이제 옆에 그냥 그 3M 위에다가 택랩 거 붙여놓은 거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요렇게만 한번 보셔도 어느 정도인지, 저희는 이 절대로 이거 뭐 이게 뭐 저희 뽀샵 놓고 그렇지 않습니다요. 않습니다. 예, 오른쪽에는 3M 필름 위에다가 택랩 필름 하이 글로시 제품 올려놓은 거예요. 이건 그냥 이거는 진짜 말도 안 될, 진짜 너무 말도 안 되니까 이거는 이게 뭐 어떻게 설명을 드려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정말 너무 심각한 것 같아요. 지금 예, 이쪽은 지금 녹색 느낌 나는 건 이제 택랩 제품입니다. 그래서 차주분한테 그 차 출발하면서 roof skin이라고 그러죠. 루프 스킨 서비스로 high glossy, 택랩 high glossy로 해줬다고, 예, 말씀드리려고. 루프는 검정 유광이 그냥 그 <clears throat> 에이버리 검정 유광이었었는데 저희가 택랩 걸로, 예, 이거 보이시죠? 창문이요. 창문 보이시죠? 예. 예, 이쪽 다시 가서 여기 창문, 예, 보여드려 볼게요. 예, 보이시죠?
이 정도, 이거는 지금 사실 되게 더 심해요. 이거보다 아주 많이 심합니다. 근데 이게 사실 이 소비자분들이 직접 오셨다고 하시면은 이거를 보시고서 이렇게 이 제품으로 하시지는 않으셨을 것 같아요. 지금 또 더군다나 할인 행사 기간이어서 예, 금액이 많이 차이가 안 나거든요. 뭐 저희 방송 조금씩 보시는 분들은 아실 테지만 지금 계속 작업하고서 들어오는 차들이 거의 다 택랩이고, 아, 내일은 또 에이버리 화이트 유광 차량 하나 들어와 있어요. 지금요. 네, 에이버리 화이트 유광. 네, 에이버리, 예. 저희 집에서 시끄럽게 해서 이제 아파트에서 쫓겨난 우리 초코. 네. 요거는 이 GL 인가 차량 그렇거든요. 요거는 내일 그 에이버리 화이트 유광으로 작업할 건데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택랩하고 좀 비교해 드리겠습니다. 요거는 GL RV 차량이라서 지금 할인가 적용해서 200만원 초반대 정도 나오시거든요. 예, 정확한 금액까지는 말씀을 못 드리고요. 예, 그렇게 해서 보시고, 그리고 제가 이제 샘플칩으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샘플칩으로 보시면 그게 보여요. 이게 3M 2080이에요. 2080 2080 Midnight Blue GP27. 이거 보이시죠? 이거. 근데 육안으로 보면은 이 오렌지 필이 더 심해요. 광택도는 사실 택랩이 옆에 있어서 그런지 아주 심합니다. 아주 심해요. 이거 보이시죠? 근데 이거를 사실상 우리 시공하시는 분들도 얘기를 해줘야 되는 거거든요. 사실 이거 다 곰보입니다. 곰보요. 아, 정품이고 막 나중에 필름 제거할 때 이상이 없는 건 좋지만은 이거는 정말, 아, 옛날에 사실 이런 거 저도 전혀 몰랐어요. 못 느끼고 3M 에이버리 최고라고 항상 작업을 했죠. 예. 사실 이거 아주 진한 색이니까 진한 색에 택랩 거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예. 택랩 high glossy black 유광이거든요. 예. 예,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없어요. 오렌지 필이라든가 광택도 되게 선명하죠, 아주요. 그리고 3년 전에 이거는 택랩에서 시트지용이었어요. 이거 판매 안 하고 있거든요. 예. 근데 굉장히 오래된 회사들의 제품이 지금 거의 사실 변화가 없으세요. 변화가 없어요. 저희도 고객님들이 찾으시고 하시니까 또 정품이고 하니까, 예, 원하시면 그렇게 해드리는데, 이 제품은 택랩에서 판매 안 하는 제품입니다. 아, 시트지 쪽이세요.
그러니까 차량 전용 필름들이 있고 시트지 전용 시트지가 따로 있거든요. 예, 이건 다시 차량 전용 하이 글로시 블랙용. 지금 요 400D CLS 400D 차량이 루프에 이게, 예, 시공되어 있어요. 이거 서비스로 해드린 거예요. 한번 보시고 다음에 또 1년 후에 시공하신다고 하시면 한번 올라오셔서 선택하시라고. 이렇게 한 번씩 랩핑하신 분들은 1년 만에 또 랩핑하신 분들은 이제 도색 같은 거 안 하시고 다 랩핑으로 가시거든요. 근데 이렇게 돼서는 안 될 것 같아서, 예, 안 될 것 같아요. 금액 차이가 거의 뭐 많이 나지도 않는데 이런 상태죠. 지금 이 2080 미드나잇 블루하고 이제 Teckwrap하고 비교해 드렸는데 <clears throat> 선택은 어디까지나 이제 소비자의 몫이세요. 사실 뭐 5, 60만 원 뭐 그렇게 차이 나거나 뭐 좀 더 많이 차이 나는 제품들도 있는데, 이게 제품을 되게 빨리 바꾼다는 거는, 그러니까 내가 사실 뭐 최소한 뭐 100만 원 후반대 막 하셔가지고 200만 원 넘게 뭐 300만 원씩 하시는데 1년밖에 못 하고 하신다는 거는 분명히 그게 좀 싫어서 그러는 거거든요. 딱 시공해서 며칠, 몇 달 딱 그 정도까지만. 근데 그게 딱 끝나면은 이제 막 계속 언제 바꿀까, 언제 바꿀까. 저희 또 아시는 분들은 자꾸 저기 머니 모아가지고 와야 된다고 와야 된다고 막 하시는 분들도 꽤 많으세요. 근데 저희 거의 지금 저희 택랩 시공하신 분들은 2년을 무조건 다 넘기세요. 2년을. 사고 판수가 많지 않은 이상, 뭐 사고가 나지 않는 이상은 안 바꾸고 좀 길어요, 되게. 그거는 이제 그거에 만족하고 계속 탄다는 거거든요. 뭐 요즘도 가끔 뭐 그 예전부터 하시던 분은 이제 원래는 그분도 한 2년에 한 번씩 교체하셨는데 벌써 3년 넘었는데 안 오시더라고요. 이제 오실 때 됐는데, 예. 아무튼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지금 내일 또 이제 에이버리 그 화이트 유광 또 저희 작업할 건데요. 저것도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여기 저희가 이제 지금 요것도 한번 보여드리는데, 지금 여기 이제 그 앙골라에서 오신 분인데 그 차가 그 배 선적 달려면 좀 아직 멀었대요. 그래서 저희가 좀 다른 차량들 먼저 작업하고 있는데, 이거 지금 보이시죠? 저 창문 보이시면 이거 보이실 거예요. 어느 정도의 차이가 나는지. 예. 그리고 필름의 두께도 많이 차이 나는 거 아시죠? 예, Teckwrap은 지금 얘는 CG29라는 카키 그린인데 150 마이크론이세요. 예, 3M Midnight Blue 80 마이크론으로 알고 있고요. 그리고 아까 광택도 보여드렸지만은 정말 지금 이거 진짜로, 이건 진짜 아니 좋은 거를 얘기를 해줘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좀 가격 차이는 있지만은, 가격 차이는 좀 있지만 좋은 거는 권해드리고 조금 더 오래 타고 스트레스 안 받고 타셔야 되시니까. 사실 근데 이게 정품 제품이니까 좋지 않은 필름은 절대 아니고요. 좋지 않은 필름은 절대 아니고, 근데 빨리 질리고 빨리 질리고 <clears throat> 이런 광택도를 가졌다고 하면은 사실 선택의 기준에서 더 멀어져야 되는 거거든요. 창문 찾아보겠습니다. 창문, 창문 보이시죠? 예, 이렇습니다요. 네네. 오늘 제 뭐냐냐, 예, CLS 400D 차량, 예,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요. 내일은 <clears throat> 저희 이제 그 택랩하고 에이버리 슈프림의 화이트 유광 또 비교 사진이라든가 영상 하나도 저희가 뭐 뽀샵 같은 거 없이 그대로 보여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택랩은 계속 어떤 이 물건에 대해, 이 제품에 대해서 자꾸 개선 작업들을 하는데 사실 변하지 않고 있어요. 전혀. 지금 거의 20년 동안 거의 같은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방송하고요. 예, 내일은 GLE 저 화이트 유광 방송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